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쉽고 간단하지만 인기 만점인 명절전 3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햄 산적을 만들어 볼게요. 게맛살과 단무지를 반으로 잘라 준비하고 대파의 초록 부분도 게맛살 단무지와 비슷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얼마 전에 광고했던 햄이 많이 남아서 다른 재료들과 비슷한 길이로 잘라줬어요. 아직도 엄청 많아서 오늘 저녁은 김치볶음밥을 해먹었어요. 꼬지에 햄, 게맛살, 단무지, 초록파, 게맛살, 단무지, 햄 순서로 예쁘게 끼워주세요. 꼭 순서를 똑같이 할 필요는 없고요. 양 끝은 고정이 잘 되는 재료로 끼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대파 대신 청양고추를 반으로 갈라서 끼워줘도 매콤하니 맛있어요. 다 끼운 꼬치의 울퉁불퉁한 부분을 보기 좋게 반듯하게 잘라주세요. 꼬지에 부침가루를 골고루 묻힌 뒤 한번 탈탈 털어주고 계란물도 골고루 듬뿍 묻혀준 뒤 계란물을 한번 쭉 빼주세요. 그래야 전을 부쳤을 때 모양이 깔끔하고 예뻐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산적을 올려주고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 산적에 들어가는 재료도 꼭 구름이네처럼 똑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새송이버섯이나 느타리버섯을 함께 끼워줘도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맛도 좋아요. 대신 버섯을 끼워줄 때는 버섯에 소금 간을 살짝 해줘야 간이 맞아요. 두 번째로 봄동전을 만들어 볼게요. 봄동을 낱장으로 떼어내 깨끗하게 씻어준 뒤 칼등으로 봄동의 줄기 부분을 살살 쳐주세요. 샤브샤브용 소고기를 반으로 잘라주고 소금과 후추를 섞어 살짝씩만 뿌려 밑간을 해주세요. 저는 제일 얇게 썰은 소고기라 3장 정도 잡고 밑간을 해줬어요. 여러분은 소고기의 두께에 따라 입맛에 맞게 조절해서 간을 해주세요. 봄동의 줄기 부분에도 소금을 살짝 뿌려 밑간을 해놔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봄동에 부침가루와 계란물을 골고루 묻혀 올려주세요. 사용한 계란물은 다진 마늘과 소금을 넣고 양념을 해서 만들어줬어요. 봄동 위에 밑간을 해놓은 소고기를 넓게 펼쳐서 올린 뒤 중약불에서 부쳐주세요. 그리고 소고기 위에 계란물도 살짝씩만 발라주세요.
바닥이 노릇노릇해지면 봄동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때 소고기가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있을 수 있게 아까 계란물을 살짝 발라준 거예요. 봄동을 다 접어줬으면 봄동전을 뒤집어서 소고기 부분을 마저 잘 익혀주세요. 세 번째로 김치말이전을 만들어 볼게요. 묵은지의 양념을 물에 깨끗하게 씻어내준 뒤 물기를 최대한 꼭 짜주세요. 묵은지는 넓고 질기지 않은 부분 위주로 사용해주세요. 청양고추와 홍고추의 양 끝을 살짝 잘라낸 뒤 길게 반으로 가르고 씨를 털어내주세요. 사각어묵을 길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제 재료들을 넣고 김치를 말아볼게요. 씻은 묵은지 3장을 겹쳐서 넓게 펼쳐주세요. 그 위에 어묵을 올려주고 가래떡과 고추를 넣고 팽팽하게 당겨가면서 돌돌 말아주세요. 팽팽하게 당겨가면서 말아줘야 나중에 칼로 썰었을 때 모양이 부셔지지 않아요. 다 말았으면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취향에 맞게 잘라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부침가루와 계란물을 묻혀준 김치말이를 올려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 두꺼운 가래떡이 부담스러우시면 떡볶이떡으로 대체해서 조그맣게 말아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매운맛이 부담된다면 오이고추나 파프리카로 대체해도 좋아요. 그러면 쉽고 간단하지만 인기는 최고인 명절전 3가지가 완성입니다. 저희 집에서 제일 인기가 많았던 건 봄동전이었어요. 여러분도 이번 명절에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